안녕하세요. 6월 8일 아침 말씀묵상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음성을 기다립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33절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우리는 열심을 다해서 기도합니다. 금식하며 기도하기도 하고 기간을 정해놓고 기도하기도 합니다. 또 나 혼자만의 기도는 좀 약하다 생각돼서 다른 사람들에게 기도를 요청하곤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기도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가만히 보면 우리의 기도의 내용의 대부분은 항상 하나님 앞에 나의 필요한 것, 나의 먹을 것, 나의 마실 것, 그리고 내가 거처해야 될 것, 내가 입을 것들, 그런 것들이 대부분 우리의 기도의 주를 이룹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다른 내용으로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는 것입니다. 먼저라고 하는 것은 너희들이 너희들의 육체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 그것에 앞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 장면을 나의 원함과 하나님의 계획, 둘 중에 어느 거를 선택해서 기도해야 될까라고 하는 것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사실 자세히 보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기도하는 건 역시 누구를 위한 기도냐면 바로 우리 자신을 위한 기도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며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없이 산다면 우리는 목적 없이 헤매이고 방황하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의를 받지 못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결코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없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믿음으로 얻는 의를 간구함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신 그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은 무엇일까요? 이 세상은 우리의 믿음이 다시 한번 확인되고 점검되는 시험장입니다. 성실하게 열심히 살며 내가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있음을, 그리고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의를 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확인하고 또 확인하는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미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계십니다. 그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을 채우시겠다고, 그러니 너희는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그 나라에 들어갈 믿음의 의를 소유하라고 우리에게 끝없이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믿음으로 얻는 의를 가짐으로 우리 하나님과 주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왕노릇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무엇을 구해야 할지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얻는 의를 갈망하게 하셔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주님과 함께 영원히 왕노릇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는 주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서동일목사였습니다.